네요.
경기도 고양의 한 마을입니다. 이곳엔 말 한마디로 움직이는 말을 조련하는 남자 성규 씨가 있습니다.
하이! 어디로 빠지냐?
성규 씨의 신호에 따라 모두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이!
그런데요.
하이! 그새 힘드냐? 하이!
아, 영 굼뜬 몇몇 아이들.
야, 너 깨부리고 먹을 거는 좋아하고. 내 안에 가.
<laughs> 머리 가르마 탄 거 봐요.
근데 그 말이 가만히 있던 거 맞아요? 제 눈에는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비슷한데.
얘 광개토, 얘 슈가, 얘 레골라스, 쟤 장고, 쟤 수지.
레골라스.
아니, 자식 이름 모르는
어제 레골라스
장고, 장고.
부모가 어딨어.
오.
자식처럼 키우는 말들이 무려 16입니다. 성규 씨는 이 말 육아의 달인이 됐거든요.
자, 이쪽도 좀 다듬자. 가자.
하지만 육아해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에이.
이건 뭐 하는 거예요?
한 명, 아니 한 마리 키우는 것도 절대 쉽지 않다는 걸요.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땀이 쭉쭉 흘러요.
발톱 깎아주시는 거 아니에요?
잘했어. 발톱이 편자 바깥으로 약간 이렇게 삐져나왔어요.
아.
그걸 좀 갈아준 거예요.
많은 자식들을 돌보기 위해서 성규 씨는 1인 다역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재주가 뛰어납니다. 지금은 오직 말을 위한 일명 마용실 디자이너로 변신.
뜯어먹어가지고 이거 보기 싫게 이거
친구가 레골라스였나요?
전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여기는 일명 마용실입니다.
오.
손보다는 눈이 더 빨라야 한다는데요.
칼로 커트 하시네요.
또 뭐라 그럴라. 씨. 이게 잘 다듬어줘야 되는데 꼬기를 못하게.
요.
잠깐만 방심해도
여보, 뭐해?
어? 아니, 이거 좀 다듬어 주려고.
뭘 다듬어?
이게 너무 쥐파먹은 것 같아서.
잔소리와 함께 아내 미라 씨가 등장.
아니, 얘는 가뜩이나 갈기도 짧은데 이거 그냥 놔두지.
아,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들 의견이
짧은 애를 왜 더 잘라?
아니, 여기
다르시네요.
그냥 내버려 두지.
쥐파먹 좀 이렇게. 아니, 여기 울퉁불퉁해서 그걸 다듬느라고 다듬었는데 제 오해를 받는 거지.
근데 보면 이거 봐봐. 이게 지금 커트를 해가지고 지금 얘가 많이 짧아졌잖아.
아니, 얘가 다른 애들이 뜯어먹어서 그거를 좀 이렇게.
이거 지금 기르려면 얼마큼 있어야 돼요? 3년 있어야 돼. 3년. 이만큼 기르려면.
아니, 그러니까 여기 너무 쥐파먹은.
이제 그만 잘라. 그만, 그만. 제발 그만 잘라요.
아내의 만류에 영업 5분 만에 정지를 당합니다.
아니, 이쁘게 다듬어 놓는데 왜 그
참 본인 의사를 물을 수도 없고.
이쁘게 다듬으려고 했는데 또 오늘도 혼나네.
하지만 마용실이 문이 닫혔다고 해서 성규 씨는 슬퍼할 틈이 없습니다. 할 일이 또 있거든요. 말들의 점심시간이 되면 성규 씨는 이번엔 요리사로 변신합니다. 오늘 메뉴는 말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곡물 사료. 그런데 신기한 게요.
밥 주는 건 대체 어떻게 하는지 봐요. 막 발로 차잖아요.
우와.
보챕니다, 막.
네, 말이 완전 똑똑하다면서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날
이렇게 뭘 줘도 잘 먹으면 너무 좋겠지만 어딜 가나 편식하고 소식하는 아이도 있거든요. 뭘 뿌려줍니다. 이게 뭘까요?
영양제.
아, 정말 지극정성입니다.
아버님도 그러면 영양제 챙겨 드세요?
저는 안 먹죠.
<laughs>
저는 못 먹죠. <laughs> 맛있게 먹어라. 잘 먹고 있냐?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야, 흘리지 말고 먹어, 이놈아.
이때 평화를 깨는 소리?
여보, 오다 보니까 강아지 막 짖던데 밥 줬어요, 안 줬어요?
또 혼나시네요.
강아지 밥 지금 가서 줄게.
아, 진짜. 강아지 울음소리가 저기까지 들려. 왜 맨날 말밥만 주고 강아지 밥은 안 주는 건데.
지금 말 밥 줬다고요.
아니, 벌써 운다.
저 봐, 지금.
주려고 했어요.
아, 나 진짜 잔소리를 안 하고 싶어도 정말. 말 보는 것도 좋지만 다른 것도 봐야지, 지금.